이천이십일 년 유월 셋째 주 운정 가정예배를 드립니다. 모두 한 목소리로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 삼십칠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온 가족이 옆 사람의 목소리를 들어가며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세워진 이 운정 지역은 아주 오래전부터 가지고 있던 지명이 있습니다. 바로 교하입니다. 교하는 임진강과 한강 두 물줄기가 만나고 사귀면서 함께 서해 바다로 흘러가는 길목에 위치해 있습니다. 서로 다른 두 줄기가 만나는 것, 이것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의 메시지를 깨닫게 하는데 바로 하나됨입니다. 성경에서도 이 하나됨은 지속적으로 강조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이 하나됨을 온전히 이루어 예수님을 닮은 자녀가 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기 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것을 교하 지역을 포함하고 있는 우리 거룩한빛 운정교회를 통해 이루어 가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두 물이 만나 하나 되는 교하처럼 서로 다른 인생들이 한 공동체 안에서 만나면 어떠한 유익이 있을까요? 첫 번째, 가는 길이 외롭지 않습니다. 임진강과 한강이 서로 다른 모습으로 흘러와 만났듯이 우리 공동체에 모인 한 사람 한 사람은 서로 다른 인생을 살다가 교회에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이제부터는 함께 외롭지 않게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서로 채워주며 살아갑니다. 하나가 되어 가는 길은 어려워도 낭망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서로가 부족함은 채워주고 넘치는 것은 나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지휘자 삼아 하나의 노래로 하나의 목소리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함께 하나의 꿈을 꿉니다. 에스겔 말씀에서 두 개의 막대기가 하나의 막대기가 되지만 그 중심에는 세속적인 국가나 원칙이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중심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기쁜 소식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믿음의 공동체로 성취되었고 그 공동체를 통한 하나됨의 축복은 지금 우리 운정교회까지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각 가정의 인도자의 인도에 따라 주어진 질문을 가지고 말씀에 대한 생각이나 느낌을 자유롭게 나눠봅시다. 질문에 대한 나눔을 마치고 일 분간 소리내어 기도한 후 함께 나누는 기도를 읽겠습니다. 나눔의 시간에 영상은 잠시 멈추겠습니다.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유월 셋째 주 운정 가정예배를 마칩니다.
함께하는 놀이, 말씀 속, 놀이 속. 안녕하세요. 저는 노래언니 은서예요. 예수님을 의지하며 하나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요. 김에 밥을 덜어서 손으로 얇게 펴주세요. 그런데 문지르면은 밥을 맛이 없어져서 조심해주세요.
얇게 얇게 해줄 거예요. 오, 그리고 향긋한 냄새가 나는 깻잎을 이렇게 놔줄 거예요. 그리고 그 위에 햄 하나, 어묵 두 개, 그리고 이건 하나, 단무지도 하나, 크리미는 둘, 그리고 계란은 둘, 당근은 마음대로 여러 개를 넣어주세요. 와우! 각각 다른 재료들이 하나가 되었어요. 우리 더 김밥을 만들어 볼까요? 꾹꾹 눌러서 돌돌 감아주세요. 오! 꾹꾹꾹! 짠! 향긋한 냄새가 솔솔 오네요. 자르는 건 어른들이 도와주시고 이제 함께 먹어볼까요? 음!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되는 이루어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길 기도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